이번 주 안에 복음들 읽어보시면은 한번 예수님께서 제자들 요청을 받아가지고 기도 가르쳐주셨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. 사실 그것만 가지고 기도하시면은 다른 기도 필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은 그거 있는 대로 받아들이시면은 그에 따라서 행동하면은 다른 교리나 법이나 규칙 필요 없습니다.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아들, 딸입니다. 우리 특별히 한국 사람한테 효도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. 그러면 한국 신자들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로 부르시면은 아, 우리도 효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얘기 안 해도 되겠죠. 그 아버지 효도하는 방법은 그분 원하는 대로 해드리는 것입니다. 어제 복음 보면은 예수님 좋은 일 하셨을 때는, 마귀를 쫓아냈을 때는 다른 사람들 아, 이게 비엘제불 사탄 힘으로 하는 일이다. 예수님 이거 확실히 아니라고 부인했지만은 그래도 인정하는 거는 이 세상 안에 두 가지 힘을 옮기고 있습니다. 하나는 비엘제불, 악마. 하나는 하느님께서, 예수님. 그다음에 어떤 일 앞에서 우리 결정해야 어느 쪽 쓸 것인지 결정해야 됩니다. 예수님께서 그 복음, 어제 복음인가 얘기하시는데 내 편에 서지 않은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여들지 않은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. 무슨 말이냐고 좀 무서워. 우리 악과 선 앞에서 그냥 아무도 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안 하는 일은 예수님을 반대하는 일입니다. 아, 나 예수님 반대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 이거 아니야. 예를 들면 여러분 아이들, 큰 아이하고 작은 아이 둘 앞에 보면은 큰 아이, 작은 아이 계속 때리고 있으면은 부모님 이게 놔둘 거야?
그 아이 계속 작은 아이 계속 때리면은 가만히 보면서 아, 어쩔 수 없어. 나는 좋은 부모야. 그게 할 수 있을까?
아니요.
작은 아이 죽을 때까지 하면 나는 아, 나쁜 일 안 했어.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. 이 부정 앞에 가만히 있는 것은 예수님을 편에 서지 않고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게 협조해 주는 것이야. 그렇게 안 좋은 일 앞에서 가만히 있으면은 하느님 반대하는 것입니다. 이번 주 안에 제 맡은 공회 중에 하나는 신학자 칼 라널이라는 분 계시는데 이제 돌아가셨지만은 그분은 얘기해서 우리 신앙생활 잘 하기 위해서 양쪽 손에 뭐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오른손에 성경 말씀 가져와야, 왼손 손에 신문 가져와야. 우리 신앙생활 이 성경 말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아니라는 일 보고 이 말씀 해석해야 됩니다.
아멘.
그 세상 일어난 일 무시하고 하나님 아버지 찬미합니다 하고 의미 없는 것이야.
아멘.
의미 없습니다. 우리 예수님 육화하셔서 인간 되셔서 구체적으로 활동하셨어요. 우리도 영혼 아니야. 몸, 마음 다 있습니다. 일치되는 것이야. 우리 행동으로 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 영적인 관련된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안으로 신문 읽어보니까 신문 읽어보는 것보다 텔레비 봤어요. <laughs> 뉴스 봤는데 너무 마음 아픈 일이 일어나는 것이야. 그 시리아 몇 년 동안 전쟁하고 있죠. 내전하고 싸우다가 그 다음에 시리아 대통령만 아니라 무슨 소련도 들어가지고 미국 들어와가지고 뭐 여러 단체 들어와가지고 하여튼 제일 무서운 것은 IS 이라는 테러리스트 누구든지 죽어야 된다고 이런 여성도 차별하고 죽이고 아주 나쁜 일 하는 친구들인데 이 IS 처음에 무기를 미국 친구한테 받았었어요. 이 IS 시리아 대통령 반대하니까 미국 국편선에 우리 직접 파견하기보다는 IS에게 무기를 주었어요.
나중에 미국 깨달은 건 우리도 반대하고 있다고 빨리 잡아야 된다고 하니까 미국 북쪽의 시리아 군인들 파병했습니다. 또 저쪽 지역에 있는 민족은 커드 민족이라는 커드 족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다른 데에서 다 실수했지만은 미국 군인하고 커드 족과 같이 IS 반대하니까 거의 이 테러리스트 거의 없어져가지고 한 거의 1년 전부터 아주 평화로운 지역 만들었어요. 그래서 도망간 사람도 들어와가지고 살게 되고 시내 도망갔지만 자신이 들어와서 살았습니다. 너무 좋아. 그 이번 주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. 갑자기 미국은 미국 아니야 무슨 트럼프 대통령 자기 군은 하룻밤 결정해서 정말 한 번 했다 바로 준비하지 못하고 자기 군인 뺄 것이다. 그다음에 터키 대통령한테 뭐 알아서 하라고. 우리 통한 후에는 미국 사람 안 죽으면은 상관없다. 비슷한 얘기 표현하셨습니다. 또 미국 그 터키 대통령은 지난번 투표할 때 시내나 다른 지역 떨어져 가지고 새롭게 선거했다가 두 번째 또 떨어졌어요. 이제 당신 인기 줄이고 있습니다. 자기 뭐 해야만 인기 높아질 것이라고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 군인 빼라고 자기 거기 가서 공격하면은 북시리아 지금 이 3일 전까지 평화로웠어요. 공격할 적에는 본인 이게 발표 안 해요. 제가 보니까 판단하는 이거 함으로써 이 대통령 인기 높아질 것이야. 문제는 이 3일 전부터 이 거드와 싸워가지고 이제 또 사람 도망가는 거야. 아주 어렵게 평화를 이뤘지만은 이제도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죠. 그 재미있지 않은 부분은 터키 군인들 어디서 군 무기를 샀을까? 미국에 샀어요. 커드족 반대쪽 있는 사람 무기 어디서 받았으세요? 미국한테 받았어서. 그러면 이런 일을 통해서 누구에서 이익을 얻은 것인가? 무기 만드는 회사들이야.
쿠르드 다 죽이고 있고 터키 군인 죽이고 있고 평화로운 지역에 지금 전쟁도 들어가 있고 좋은 일 아무도 없어요. 다만 이 무기를 만드는 회사 기분이 너무 좋아. 확실히 모르지만은 아미 무기 회사든 사장님들 트럼프 대통령 기부 많이 하고 설득하고 야 이거 하라고 싸우라고 안 하겠지만 자기 이익을 생각해서 주지자 옮기는 것이야. 그래서 이번 일주일 안으로 전쟁 다른 데 있었지만 이 지역에 거의 해결되는데 평화롭게 살았다가 일반 사람도 들어오게 살 수 있게 하는 그 1년 동안 했다가 이 행동으로 갑자기 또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야. 누구를 위해서? 한 대통령 인기 높이기 위해서 하고 무기 만드는 회사도 돈 벌기 위해서. 이 확실히 하느님만 하는 것이 아니죠. 그래서 어리죽인가 비엘즈불 힘 하는 것입니다. 또 여기 있는 것은 또 아주 평화롭지만은 이 기지 있는 것은 계속 불안해요. 언젠가 한국 아무 잘못하지 않아도 미국과 중국 싸움이 일어나면은 여기서 공격할 것이야. 이게 없었으면 제주도 넘어가서 자기 알아서 할 수 있어요. 자기끼리. 그래서 제주도 평화를, 한국의 평화를 위해서 기지 지는 것보다는 기지 지지 말아야 되는 것이야. 이는 동안 언젠가도 미국 배 여기 들어왔다 할지도 몰라. 이거 함으로써 대한민국 사람들은 우리 미국 편이다 얘기하는 것이야. 이 미국 배 하나만 들어와도 우리 이쪽 서 있다고 표현하는 것이야. 제가 보니까 한국 사람한테 다 물어보면 그거 원하지 않을 것이야. 문제는 이거 이런 기지하고 이런 일 연결 머리에서 연결 못하니까 아 이건 달라다. 같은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 듣고 지키는 이들 행복하다. 우리 세상 돌아가면서 이 해군기지 치는 것은 하는 뜻인지 아닌지, 뭐 자본주의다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, 건축회사도 좋아하든지 무기회사도 다 좋아하는데, 그래서 우리 이 사람 따라가지보다는 진짜 하는 뜻은 무엇인가 생각해봐야. 그 다음에 이거 반대하는 일은 뭐 우리 건강에서 많이 하지 못하긴 하지만은 여기 오는 힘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예수님 편이다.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야. 또 계속해서 활동하는 사람들, 이거 그냥 반대하는 일 아니야. 우리 예수님 편이다. 우리 예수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다. 보여주고 있습니다. 힘들어도 그 안에 행복이 있을 겁니다.